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김장밭에 무배추가 어떻게 자라가, 잘 자라고 있는지 보느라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, 뜨거운 여름이 계속 이어져서 이 무가 안 나왔었어요. 싹이 안 나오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튼튼하고 어, 싱싱하게 잘 자랐습니다. 음. <coughs> 얘는 누워 있어요. 그래도 뿌리가 뽑힌 게 아니니까 잘 크고 있습니다. 무는 어, 조금 찬바람이 나면서 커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아직 뽑지 않았더니 많이 자랐어요. 많이 자라고 음, 또 이 무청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지금 이제 오일날 서리가 온다 그러니까 아마 사 일이나 삼 일쯤 이 무를 다 잘라서 어, 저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 작은 거는 뭐 동치미를 하든지 아니면 짠물을 만들든지 해서 여름 반찬으로 할 거고, 요즘에 추수하느라고 조금 여러 가지 고추도 따고 고추잎도 따고 이러느라고 좀 바쁘고요. 어, 제가 몸이 그 아프기 전하고 달라서 많은 일을 하지는 못해요. 조금 음, 이렇게 무밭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. 김장은 충분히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겨울에 먹을 무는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제 무는 끝났고, 예, 배추. 배추를 이렇게 묶어줬어요. 이 지프로 묶어주면 미생물이, 좋은 미생물이 사람한테 좋은 게 있다 그래서 어, 이렇게 지프로 묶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묶어주면 좋은 게 뭐냐면은 안에 이게 알이 차요. 차서 어, 이렇게 커지는 거죠. 그러니까 파란 잎은 거의 다 띠, 띠잖아요. 그래서 안에 노란 잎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. 이 배추, 무는 영하 삼 도까지 견딜 수가 있고, 어, 배추는 영하 오 도까지. 배추가 조금 더, 어, 추위를 더 잘 견뎌요, 무보다는. 배추도, 어, 무도 두 번 심고 배추도 두 번 심었어요. 싹이 안 나오고 배추는 심어놨는데 그냥 죽어버려서, 어, 다시 심은 거예요. 한 번 더 심었는데 다행히 날씨가, 음, 따뜻해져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커요. 아주 작지도 않고, 물론 전체가 다 큰 건 아니고 <clears throat> 이, 여기는 이제 깻잎인데, 이게 깨, 잎을 먹는 깻잎인데 약을 안 줬더니, 약을 안 주고 키웠더니 이렇게 벌레들이 다 먹어서 어, 깻잎이 없어졌어요. <clears throat> 요거 배추 지금 제가 보기에는 <clears throat> 백 포기 정도 먹을 수 있, 그러니까 김장을 할 수 있는 양은 한 백 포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작은 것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프로 이렇게 묶어서 음, 키우고 있습니다. 이 짚을 묶어주면 안에서 속이 차 올라오니까는 이렇게 해서 배추는 이, 요 정도 이렇게. 음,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우리 선일거사님이 매일 아침마다 <clears throat> 어렸을 때, 이 배추가 어렸을 때 물을 주고 쉬, 이제 날씨가 떨어질 때까지 기온이 너무너무 높았었기 때문에 물을 안 주면 얘네들이 살 수가 없었기 때문에 물을 아침마다 줬었어요. 그래서 어렸을 때는 물을 주고 어느 정도 커서는 물을 주면 안 돼요. 물을 너무 많이 주면 배추가 물러서 김장을 해놓으면, 힘들게 김장을 해놓으면 그걸 먹을 수가 없게 돼요. 물러버리면은 아무것도 그냥 버려야지 쓸 수가 없거든요. 이렇게 배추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달랑무, <coughs> 달랑무가 이렇게 크고 있어요. 이제 며칠 내로 어, 지금 현재 다듬고 있는, 어, 저장하고 있는 음, 그 가지 호박 다 썰어서 말려놓고, 그러고 나서 이제 예, 달랑무를 해야 돼요. 달랑무는 어, 아침 일찍 다듬어서 저녁 때 넣어야 돼요. 이 밭에서 다듬어서 어, 김치를 해야 음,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. 뽑자마자 어, 그 심은 사람의 <laughs> 특권입니다. 아삭아삭하고 맛있는 음, 달랑무 이렇게 크고 있어요. 어, 달랑무도 어, 이렇게 꽤 되죠? 한번 먼저 담았어요. 이게 달랑무 김치를 일 차 솎아서 담아서 지금 현재 먹고 있고, 어, 일 차 솎았을 때는 잎을 많이 넣었어요. 잎을 많이 넣어서 그래서 저기 연한, 그러니까 전에 한, 한 달, 한 달 정도 됐나? 어, 연한 잎이 많아서 잎을 많이 넣는데, 이제 본격적으로 달랑무 김치 할 때는 아마 잎을 많이 띨 거예요. 그래야 이게 겉에 잎이 질기거든요. 그래서 국 끓여 먹고 잎은 이렇게 하고, 여기 갓, 대부분 야채를 심어서 김장을 하는 편이에요. 이렇게 해서 음, 젓갈을 거의 사용 안 하고 어, 갓을 넣고, 갓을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. 그래서 갓이, 갓도 좀 많죠. 이게 갓이 계속 어린, 어린 거를 반찬으로 솎아서 먹었었는데 엄청 컸어요. 이게 커서 음, 어린 <laughs> 좀 작으면은 그냥 하면 되는데 지금 현재는 두 번 내지 세 번 잘라줘야 할 만큼 키가 커요. 갓이. 갓이 많이 들어가면 맛있죠. 달랑무 김치는 꼭 갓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. 그래 시원하고 맛있고. 그래서 이렇게 음, 김장밭에 대해서 어, 제가 오늘 아침 <laughs> 영상을 찍었습니다. 아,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어디 나가서 영상을 찍지를 못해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아, 저 담에 호박이 몇 개 있네요. 호박을 좀 볼까? 호박도, 어, 호박은 어, 제일 먼저 망가지는 게 호박이에요. 근데 어, 요즘에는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렇게 무, 열무, 저기 달랑무, <laughs> 배추. 어, 이제 여기다가 어, 생강을 못 심었어요. 생강을 좀 사고, 청각이란 게 있어요. 바다에서 나는 건데 그 청각을 사서 어, 조금 씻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데 씻어서 이렇게 호박이, 늙은 호박, 노란 건 땄어요. 그리고 파란 거 이거 몇 개 놔둔 거고, 어, 이렇게 이 잎이 살아있어요. 그러면 그만큼 날씨가 따뜻하다. 한 영상 일 도만 돼도 얘네들은 잎이 없어져요. 어, 여기 애호박 하나 있네. 애호박, 아, 딱 좋으네요. 요거 따서 어, 국 끓여 먹어도, 찌개 끓여 먹어도 좋고 볶아 먹어도 좋고 좋죠. 네, 애호박 하나 따고. 어, 안 와봤으면 몰랐을 텐데. 파래요 아직도. 요거 쌈 싸 먹기 딱 좋겠네요. 크기가.
호박. 어, 호박꽃은 못생긴 걸로 돼 있는데 실은 호박이 꽃이 펴야 호박이 열려요. 그 못생기기만 한 건 아닙니다. <laughs> 제가 보기엔 그렇게 못생긴 것 같지 않은데 보통 어, 약간 미우면 호박꽃 같다고 하죠. 근데 예뻐요. 호박꽃도 이렇게 보셔요. 이제 여기 이제 고추밭, 고추대를 다 뽑고 어, 고추를 따느라고 이렇게 다 쓰러져 있는데, 어, 저는 그 이거를 뽑아 놓질 않아요. 그냥 시간 나는 대로 고추잎도 따고, 고추잎을 따야 반찬을 좀 하고 또 끝에까지 매달려 있는 고추들, 음, 저도 먹고 딴 사람들도 주고 고추 농사 안 진 사람들도 드리고, 아, 이 여름의 수고로움에서 이렇게 풍요로운 밭, 저기 밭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이걸 갖고 겨울에 먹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